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오 년 이월 이십일일 집회하는 도중에 시신경 세 개가 마비되어서 맹인 수준으로 갔습니다. 아산병원에서 세브란스 병원에서 고칠 수 없다는 판명을 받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팔 개월 만에 완치가 됐습니다. 그 어간에 모든 활동이 중지되면서 국내적으로 수석을 수집해서 제가 직접 수천 점의 이 수석에 글을 새겼습니다. 오늘은 세상에 빛이 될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수석에 쓴 글을 설명하겠습니다. 빛광자를 써놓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날마다 새로운 것을 발견하라. 희망을 가지고 당신의 꿈을 이루라. 움직이면 건강하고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승리한다. 좋은 마-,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멋지게 마무리하라. 울면서 태어났지만 웃으면서 살아야 행복한 자 된다. 인생은 마지막이 중요하니 아름답게 결론을 내리라. 목자의 돌, 목석 김기성 목사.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인디아 벵갈루루에서 총장 정윤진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아시아 대학교에서 명예 박사 수여를 하고 기념으로 이 돌에 대해 새겨 놓았습니다. 이 돌은 대만 돌인데 건강한 사람은 항상 웃는 자, 승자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욕심을 버리고 청빈한 생활을 하라. 교만을 버리고 겸손한 생활을 하라. 거짓을 버리고 진실한 생활을 하라. 이런 글을 새겼습니다. 이 돌은 동해안에서 수집해 왔습니다. 현명한 사람과 존경받는 사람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현명한 사람입니까? 항상 배우려는 사람, 어떤 환경에서도 친구를 잃지 않는 사람, 미래를 설계하는 사람, 건강을 지키는 사람, 항상 웃는 사람, 이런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존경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양보할 줄 아는 사람, 용서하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친절한 사람, 베푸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언제 어디서든지 항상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을 이 수석에 기록을 했습니다. 승자의 모습. 사람을 잃지 마라. 희망을 잃지 마라. 건강을 잃지 마라. 재산을 잃지 마라. 승리자의 본질입니다. 기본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학자 베이컨은 사람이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째는 있으나마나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꼭 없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인생으로 삽시다. 기념이 될 만한 인생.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지요. 명품의 인생. 매일 기쁨으로 사는 사람. 추앙의 인생. 평생 건강한 사람입니다.
이 수석은 상당히 소중한 장소에서 수집해온 수석입니다. 제주도에서 수집했습니다. 빛광자, 광채를 발하라. 빛 같은 사람, 소금 같은 인생, 생수 같은 인생, 산소 같은 인생, 양약 같은 인생, 이런 인생이 세상에 빛을 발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마지막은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에 대해서 너무 똑똑하지도 말고 너무 어리석은 사람으로 되지도 말라. 너무 거만하지도 말고 너무 겸허하지도 말라. 너무 떠들지도 말고 너무 침묵하지도 말라. 너무 강하지도 말고 너무 약하지도 말라. 그때그때마다 이 돌을 놓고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어, 돌의 모양에 따라서 어떤 글을 넣으면 좋을까? 그래서 수천 점의 이 수석에 같은 글은 없습니다. 다 다릅니다. 예, 지금도 함께 예, 기도로 마치려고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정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병은 고칠 수 있습니다. 병은 고쳐야 삽니다. 하늘문 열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나약한 이 부분을, 이 병든 부분을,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아시오니 필요할 때마다 여호와 이레 준비된 그 능력으로 병원 치료되고 기도는 응답받아 정말 하나님 앞에 꼭 필요한 사람 죽도록 충성하여 세상에 빛과 같이 소금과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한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